네, 안녕하세요. 이제는 바로 듣고 시작하자. 오늘도 한 문장 바로 시작하는 거야. 잘 들어봐.
Kamel placed the tip of the silencer an inch from his right temple and fired.
오늘 문장은 Kamel placed the tip of the silencer an inch from his right temple and fired. 여기 이제 책에는 fired three times 이렇게 돼 있는데 어제 얘기했지만 여기 나오는 Kamel은 이제 킬러야, 킬러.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 옷장에서 나와가지고 그 이 로젠버그하고 그 퍼거슨이라고 하는 bomber가 자고 있는 방으로 이제 침입한 거야, 이 사람이. 그래가 그 앞에 나오는 문장은 이 사람이 이제 허리에 차고 있던 그 주머니에서 권총을 꺼내 가지고 그 권총을 일단은 로젠버그를 죽이기 전에 여기 퍼거슨이라고 하는 bomber를 먼저 죽이는 장면이야. 그래서 그 총을 꺼내서 그 사람의 오른쪽 그 관자놀이에 대고 세 번 총을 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한 문장 자체가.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Kamel, Kamel은 그 카멜이고 place the tip of the silencer 이렇게 되어 있는데 place라는 말, 여기 place라는 말, place 이런 말은 이제 이게 명사로는 뭐 장소, all over the place 하면 뭐 여기 저기 다 뭐 이런 뜻인데 이런 장소인데 이렇게 이제 여기처럼 동사로 쓰이면 뭐뭐를 어디다 두다, 놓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카멜은 놓았다. 뭐를? The tip of the silencer. 여기서 tip은 이제 뭐 우리가 어디 식당 가서 팁을 준다 할 때 그 팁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런 어떤 그 팁을 팁 좀 알려줘 하면 그런 어떤 그런 팁도 있고 여기서 팁은 어떤 것의 끝이야, 끝. 이게 뭐 뾰족한 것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것의 끝. 그래서 뭐뭐의 끝. 여기서 여기 이제 silencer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 이제 총을 쏴야 되는데 시끄러우면 사람들이 다 알게 되니까 소음 장치, 소음기, 소음기, 소음기 끝을 갖다 놨는데 어디다가 an inch from his right temple.
소음,
여기서 인치는 많이 들어봤잖아. 뭐 33인치, 28인치. 그 1인치는 2.54cm야. 우리로 치면. 그러니까 2.54cm면 그 요만큼이잖아. 그거를 어디다가 from his right temple. 그라는 말은 여기 his는 이제 퍼거슨이야. 그런 bomber, 남자 bomber.
도모,
그 사람의 right, 오른쪽 temple, 여기 관자놀이. 관자놀이에서부터 한 2.54cm 정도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갖다 댄 거야. 갖다 대가지고는 and fired. Fire는 뭐 총 발사, 발사하다니까 fire three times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드디어 이제 한 사람이 죽습니다. 아, 이제 시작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place. Place는 명사로 쓰이면 어떤 장소, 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이제 all over the place. 아, 여기 전부 다 뭐가 있네 할 때 all over the place. 동사로 쓰일 때는 어디 어디에 놓다.
뭐뭐를 어디 어디 놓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뭐를 타동사야. 그래서 당연히 그 뒤에는 이제 목적어 같은 명사가 오지. 여기서는 place the tip of the silencer 이렇게 해서 tip, tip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인치는 이게 i로 시작했으니까 자음 모음으로 시작했으니까 이제 앞에 an이 붙고 an inch는 2.54cm 정도 된다는 거. 그래서 an inch from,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그냥 꼭 2.54cm를 말하는 건 아니고 아주 가까이 갖다 댔다 이런 의미로 쓰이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사용할 수가 있어. I placed the 뭐 pencil an inch from the book 하면 나는 그 이 연필을 아주 책 가까이 놔뒀다 이런 말이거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temple은 이제 관자놀이, 여기 temple 관자놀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아. 근데 fire는 뭐 크게 쓸 말은 없지만 fire 하면 뭐 fire 하면 총 쏴라, 발사 뭐 이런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 다시 한번 듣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The hands.
그래서 동진이 어제도 얘기했지만 어제는 after, 그 다음에 easy out, 오늘은 뭐 place 정도, place, place 정도 한번 찾아봐, 사전으로. 그렇지?
Kamel pulled the .22 automatic and silencer from the ace bandage around his waist, slid through the foyer, and dipped under a kitchen window.
이제 총을 꺼내는 거예요.
In the bedroom, the nurse was sprawled deep in the recliner, feet in the air, mouth open.
이제 시작이에요.
Kamel placed the tip of the silencer an inch from his right temple and fired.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